한국에 도착한 첫날부터 고속터미널역에서 받은 강렬한 인상 덕분에 저는 본격적으로 한국의 지하철을 탐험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이 정도면 일본 지하철과 큰 차이가 있을까 싶었지만 갈수록 그 차이를 체감할 수 있었어요. 특히 한국 지하철 시스템에서 두드러지는 점 중 하나는 환승의 편리함이었습니다. 한국의 지하철역들은 대부분 복잡한 환승을 편리하게 해주는 세밀한 설계가 돋보였습니다. 일단 환승 동선이 단순히 길 찾기를 돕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출입구와 연결된 다양한 시설이 연결되어 있어 이용자들이 빠르게 이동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었어요. 예를 들어 고속터미널역에서는 여러 노선이 교차하는데도 복잡한 인파 속에서도 사람들이 길을 잃지 않고 쉽게 갈아탈 수 있었습니다. 특히 계단이나 에스컬레이터의 위치가 매우 효율적으로 배치되어 있어 사람들이 한 곳에 몰리지 않고 분산될 수 있더군요. 제가 생각하기에 이는 한국의 지하철이 많은 이용자들의 편의를 최우선으로 고려한 결과였어요. 일본의 지하철도 전통적으로 사람들이 환승하는 경로를 신경 쓰긴 하지만 아무래도 시설이 오래되었고 오랜 세월 동안 여러 번 개조된 탓에 한국처럼 한 번에 직관적으로 이해되기는 어려웠거든요. 반면 한국은 비교적 최근에 개발된 역들이 많고 9호선처럼 아예 처음부터 최적의 동선으로 설계된 곳이 많아 차이가 확연히 드러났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인상 깊었던 점은 바로 스마트한 기술이었습니다. 한국 지하철 시스템은 최신 IT 기술이 결합되어 있어 환승 시간부터 열차 도착까지 모든 정보가 실시간으로 제공되었습니다. 저는 스마트폰으로 한국 지하철 앱을 켜서 실시간 정보를 확인하며 이동했는데 그 정보의 정확성과 세밀함에 감탄했죠. 가격에서 대기 시간까지 실시간으로 표시되는 모습은 지하철 시스템이 단순한 교통수단을 넘어 도시의 생활 인프라로 깊숙이 자리 잡았음을 보여주는 듯했습니다. 특히 고속터미널역에서는 이러한 첨단 시스템이 더욱 빛을 발했어요. 복잡한 환승 지점임에도 불구하고 전광판과 안내 시스템이 철저히 조직되어 있어서 길을 잃거나 혼란에 빠질 일이 없었죠. 일본에서도 최근 디지털 안내 시스템이 도입되었지만 한국처럼 광범위하고 정확하게 실시간으로 제공되는 경우는 드물었습니다. 한국에서는 대중교통 전반에 걸쳐 최신 기술이 적용되어 있어 이용자들은 자연스럽게 효율적이고 편리한 이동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이런 첨단 시스템을 경험하면서 저는 일본의 지하철과 비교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도쿄 지하철 역시 뛰어난 점이 많지만 아무래도 오래된 시스템을 개조하면서 한계가 있는 부분이 많았어요. 그에 반해 한국의 지하철은 최신 기술을 통해 모든 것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도록 하고 시민들에게 실질적인 편의를 제공하고 있었죠. 저는 점점 한국 지하철의 매력에 빠져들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지하철 내의 청결함도 놀라웠어요. 고속터미널역에서 처음 지하철을 타고 이동했을 때 한국 지하철의 내부는 매우 깔끔하고 대기 공간 또한 잘 정돈되어 있었습니다. 일본의 지하철 역시 청결함을 유지하려고 노력하지만 워낙 오래된 시스템이라 때로는 시설이 낡아 보이기도 했거든요. 반면 한국의 지하철은 더 새롭게 관리되고 있고 이용자들을 위한 다양한 편의 시설이 잘 갖춰져 있어 대기 시간조차도 편안하게 느껴졌습니다. 한국의 지하철은 단순히 빠르고 효율적인 교통수단을 넘어서 이용자들이 편안하게 머무를 수 있는 공간이자 도시의 일상생활에 완벽히 녹아든 시설이었습니다. 각 역마다 특색 있는 디자인과 테마를 가지고 있어 역 자체가 하나의 관광지처럼 느껴지기도 했어요. 예를 들어 고속터미널역은 쇼핑몰과 바로 연결되어 있어 지하철을 타러 가는 길에 쇼핑을 즐기거나 식사를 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편의시설이 역과 결합되어 있으니 단순히 이동하는 시간조차도 새로운 경험으로 다가오더군요. 이제는 처음 가졌던 의구심이 점점 사라지고 있었습니다. 정말로 한국의 지하철이 일본보다 더 뛰어날까라고 묻던 스스로에게 한국 지하철이 제공하는 편리함과 첨단 기술, 그리고 세밀한 배려를 직접 경험하면서 답을 찾게 되었던 것이죠. 한국에 도착해서 본격적으로 지하철을 타고 이동하면서 저는 고속터미널역에서 받았던 첫 인상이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는 것을 점점 더 깨닫게 되었습니다. 서울 지하철은 일관되게 효율성과 편리함을 고려하여 설계되어 있다는 점이 두드러졌어요. 그리고 그 배경에는 다른 나라에서는 쉽게 볼 수 없는 첨단 기술과 시민을 배려하는 섬세한 설계가 있었습니다. 첫째로 환승 시스템에서부터 한국의 지하철이 보여주는 배려심은 대단했습니다. 저는 고속터미널역뿐만 아니라 다른 환승역에서도 쉽게 이동할 수 있었어요. 서울은 다양한 노선이 서로 얽혀있는 대도시인데 대부분의 환승역에서는 출구와 연결된 시설이 매우 직관적으로 배치되어 있어 길을 잃을 걱정이 없었죠. 지하철역에는 철저히 정리된 안내 표지판이 세워져 있었고 지하철 노선도 역시 복잡하지 않게 보기 좋게 디자인되어 있어 초행길에도 빠르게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인상 깊었던 점은 한국의 지하철역들이 단순히 이동만을 위한 공간이 아니라는 것이었습니다. 대부분의 환승역에는 시민들이 편히 쉴 수 있는 공간이나 작은 전시 공간, 심지어 지역 상점들까지도 들어서 있었습니다. 고속터미널역 같은 주요 환승역은 아예 거대한 쇼핑몰과 바로 연결되어 있어 지하철을 타러 가는 길에 간단히 쇼핑을 하거나 식사를 즐길 수도 있었죠. 이처럼 역 자체가 도시의 생활 인프라로 완전히 녹아든 모습은 매우 인상적이었어요. 이제 일본의 지하철과 비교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일본 지하철 역시 세계에서 가장 복잡하고 잘 조직된 교통망 중 하나로 유명하지만 대부분의 역들은 이동에만 집중되어 있어 이러한 복합적인 기능을 기대하기는 어렵습니다. 도쿄의 주요 지하철역들도 환승이 잘 되어 있는 편이지만 많은 경우 이용자들이 혼잡한 인파 속에서 길을 찾기가 어렵고 특히 환승을 위해 긴 통로를 걸어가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한국의 고속터미널역에서처럼 단순하면서도 효율적인 구조를 통해 빠르게 이동할 수 있는 경우는 일본에서 드물죠. 그리고 두 번째로 한국의 지하철 시스템에서 감탄했던 점은 최신 IT 기술을 활용한 스마트 시스템이었습니다. 저는 한국 지하철 앱을 사용하면서 실시간으로 지하철 정보를 확인할 수 있었는데 이 앱의 정확성과 세밀함에 감탄을 금할 수 없었어요. 열차 도착 시간, 환승 시간까지 모든 정보가 실시간으로 업데이트되어 이용자에게 제공되었죠. 이 시스템 덕분에 지하철을 기다리는 동안 남은 시간을 정확히 파악할 수 있고 환승 노선도 쉽게 확인할 수 있어 이동하는 동안 불편함이 거의 없었습니다. 한국의 지하철은 단순히 기다리지 않고 빠르게 이동할 수 있는 교통수단을 넘어서 이용자들에게 안전과 편리함을 동시에 제공하는 시스템이었어요. 예를 들어 역마다 설치된 스크린도어는 승객들이 안전하게 열차를 기다릴 수 있도록 도와주었고 장애인이나 고령자들을 위한 시설도 잘 갖추어져 있었습니다. 특히 시각장애인들을 위한 점자 안내와 청각장애인을 위한 시각적 알림 시스템은 다른 나라 지하철 시스템과 비교해도 매우 높은 수준이었습니다. 이처럼 이용자들의 편의를 극대화한 시스템은 한국 지하철의 큰 강점이었죠. 일본에서도 최근 IT 기술을 활용한 디지털 안내 시스템을 점차 도입하고 있지만 한국만큼 광범위하고 정확하게 실시간 정보를 제공하는 경우는 드물어요. 도쿄 지하철은 기본적인 정보는 제공되지만 스마트폰 앱을 통해 열차의 위치와 도착 시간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는 수준까지는 아직 이루지 못한 부분이 있습니다. 이런 면에서 한국 지하철이 갖춘 스마트 시스템은 그야말로 차원이 다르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세 번째로 저는 한국 지하철의 청결함과 쾌적함에 놀라지 않을 수 없었어요. 고속터미널역에서 열차를 기다리면서 서울 지하철의 내부가 얼마나 깨끗하게 유지되는지를 처음 느낄 수 있었죠. 특히 열차 내부는 물론 승강장과 환승 통로까지도 매우 깔끔했고 먼지나 오염물 없이 관리된 모습이었습니다. 일본 지하철도 청결을 유지하기 위해 노력하지만 한국처럼 쾌적한 공간을 제공하기에는 한계가 있더군요. 오래된 역들이 많아 시설의 노후화도 영향을 미치기 때문이죠. 한국 지하철에서는 냉난방 시스템도 매우 잘 갖춰져 있었어요. 여름철의 무더위나 겨울철의 추위에도 걱정 없이 쾌적하게 이동할 수 있었습니다. 승강장과 열차 내부의 공기질도 매우 좋았고 공기정화 장치까지도 마련되어 있어 쾌적한 환경을 유지하려는 노력이 돋보였어요. 열차 내부의 공기질 관리까지 세심하게 이루어지는 모습은 이용자들에 대한 배려가 느껴지는 부분이었죠. 일본에서는 공기정화 장치가 일부 열차에 도입되어 있지만 한국처럼 지하철 전체적으로 적용된 경우는 드뭅니다. 또한 한국 지하철의 디자인은 역마다 각기 다른 테마를 가지고 있어 하나의 작은 미술관 같은 느낌을 주었습니다. 각 역에는 서울의 역사와 문화를 반영한 예술작품과 설치물이 전시되어 있어 역을 지나갈 때마다 새로운 것을 발견하는 즐거움이 있었습니다. 도쿄 지하철은 대부분 간소하고 실용적인 디자인을 유지하고 있어 한국처럼 예술적 요소가 풍부한 공간을 기대하기는 어렵습니다. 예술작품과 설치물이 조화를 이루어 시민들에게 시각적인 즐거움을 선사하는 모습이 매우 인상적이었어요. 마지막으로 저는 한국 지하철의 보안 시스템에서도 큰 차이를 느꼈습니다. 서울의 주요 지하철역에는 CCTV가 촘촘히 설치되어 있어 안전한 환경이 유지되고 있었습니다. 또 비상상황 발생 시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각 역마다 안전 요원과 긴급 호출 버튼이 준비되어 있어 이용객들의 안전을 철저히 보호하고 있었죠. 이와 같이 보안 시스템이 잘 갖춰져 있어 안심하고 이용할 수 있었고 늦은 시간대에도 혼자서 지하철을 타는 것이 전혀 부담스럽지 않았습니다. 한국 지하철의 보안 시스템은 일본 지하철과 비교할 때 특히 우수하다는 인상을 받았어요. 일본 지하철에서도 CCTV나 보안 시스템이 있지만 한국만큼 체계적으로 조직된 느낌은 들지 않았습니다. 일본의 오래된 역사에서는 일부 사각지대가 존재하는 경우도 있었는데 한국의 지하철은 그 모든 면에서 최신 보안 시스템으로 무장되어 있었던 것이죠. 이처럼 서울 지하철 시스템은 단순히 교통수단을 넘어서 기술과 안전, 시민의 편의를 최우선으로 고려한 종합적인 생활 인프라라는 것을 깊이 느낄 수 있었습니다. 첨단 기술로 무장된 스마트한 운영 방식, 철저한 청결 관리, 안전을 우선시하는 보안 체계까지 모든 면에서 사용자를 위한 세심한 배려가 돋보였죠. 한국 지하철의 편리함과 안전성을 직접 체험하면서 이제는 처음 가졌던 의구심이 점차 사라지고 있었습니다. 정말로 한국의 지하철이 일본보다 더 뛰어날까라는 의문이 어느덧 확신으로 바뀌고 있었던 것이죠. 한국의 지하철 시스템에 대한 감탄이 커져가던 어느 날, 정말로 예상치 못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이번 사건은 제가 한국의 지하철 시스템에 담긴 진정한 첨단 기술력과 섬세한 안전 시스템을 몸소 경험하게 된 결정적인 계기였죠. 그날은 서울에서의 마지막 일정이 있는 날이었고 일정이 촉박해서 정신없이 고속터미널역으로 달려가고 있었습니다. 이른 아침부터 분주하게 돌아다니며 출장 준비를 하다 보니 무거운 짐과 함께 지하철을 타러 가는 길이 꽤나 벅찼죠. 특히 고속터미널역은 복잡한 환승 노선으로 유명해서 일본에 비해 훨씬 많은 사람들이 몰려 있었습니다. 저는 여느 때처럼 문이 열리면 바로 타면 되겠지 하고 여유를 부리며 열차 앞에 섰습니다. 그러나 그 순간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바로 눈앞에서 지하철 문이 닫혀버린 겁니다. 당황스러운 마음에 저는 거의 포기할 뻔했죠. 일본에서는 지하철이 정시에 출발하는 것이 당연하기 때문에 문이 닫히면 승객들이 열차를 잡거나 문을 억지로 여는 일이 거의 없거든요. 아쉬운 마음에 잠깐 망설이며 지하철을 바라보고 있었는데 그때 갑자기 닫혔던 문이 다시 열리더니 저를 기다려주는 듯한 모습이었습니다. 순간 놀라움에 저도 모르게 얼어붙고 말았죠. 이게 무슨 일이지? 알고 보니 한국 지하철에는 최신 스마트 자동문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어 열차가 출발하기 직전 승객의 움직임을 감지하면 문이 자동으로 다시 열리도록 되어 있다는 것이었어요. 이는 출발 시간에 크게 영향을 미치지 않는 한에서만 이루어지기 때문에 시스템이 완벽하게 제어되고 있는 것이죠. 저는 덕분에 열차에 무사히 탑승할 수 있었고 그 세심한 배려에 감동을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제가 이전까지 경험한 다른 나라의 지하철에서는 비슷한 사례를 거의 본 적이 없었어요. 물론 일본에도 일부 최신 노선에서 스마트 도어 기술이 적용되긴 했지만 이처럼 승객에게 바로바로 반응하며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보조하는 시스템은 드문 경우입니다. 특히 한국의 지하철처럼 실시간으로 상황을 인식하고 정확하게 대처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가진 곳은 거의 없다고 할 수 있죠. 한국의 지하철은 단순한 교통수단이 아닌 기술과 배려가 결합된 또 하나의 도시 생활 인프라임을 절실히 느끼게 된 순간이었어요. 하지만 이 사건은 여기서 끝이 아니었어요. 지하철에 무사히 탑승하고 잠시 후 열차가 출발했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 객차 내에서 경고음이 울리기 시작했습니다. 그 소리에 객차 안의 승객들은 약간 술렁이기 시작했죠. 열차 안은 평소처럼 조용하고 질서정연했는데 갑작스러운 경고음은 순간적으로 긴장감을 자아냈습니다. 뭔가 문제가 생긴 걸까라는 생각이 들 무렵 곧바로 안내 방송이 나왔습니다. 안전을 위해 잠시 후 승객 점검을 실시하겠습니다. 잠시 후 몇 명의 안전요원이 열차에 올라탔고 그들은 빠르게 상황을 점검하기 시작했습니다. 한쪽에서 물건을 두고 내린 승객이 있다는 정보를 받은 듯 보였어요. 요원들은 곧바로 CCTV를 확인하고 승객이 두고 간 물건을 신속하게 수거했습니다. 불필요한 대기나 혼란 없이 빠르게 상황을 정리한 뒤 안전하다는 신호를 주었죠. 사실 일본 지하철에서도 유사한 상황을 본 적은 있지만 이처럼 빠르고 체계적으로 대처하는 경우는 드물었어요. 한국 지하철은 매우 세심한 보안 시스템을 구축해 놓았다는 인상을 받았습니다. 한국 지하철 시스템에는 최신 보안 장치와 실시간 모니터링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 승객들이 두고 내린 물건을 즉각적으로 감지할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대기 중인 안전요원들이 즉각적으로 투입되어 신속하게 상황을 처리하는 것이 가능하죠. 일본 지하철에서도 이와 유사한 방식의 보안 체계가 도입되고는 있지만 시스템의 신속함이나 정확도에서 아직 한국만큼 완벽한 대응은 어려운 실정입니다. 한국의 지하철은 어느 상황에서도 한치의 오차도 없이 마치 기계 장치처럼 정확히 작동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어요. 안전 문제에 대한 한국의 철저한 대응 방식은 이 사건을 통해 더욱 깊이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승객들이 불안함을 느끼지 않도록 빠르고 정확하게 대처하는 모습은 한국 지하철 시스템이 그저 빠르고 편리하기만 한 것이 아니라 시민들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고 있다는 걸 분명히 보여주었습니다. 일본 지하철도 안전에 많은 투자를 하고 있지만 한국에서처럼 즉각적인 대응과 세밀한 안전관리는 아직 부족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또한 이 상황 속에서 제가 체감한 것은 한국 지하철 시스템의 인간적인 면모였습니다. 과연 왜 한국 지하철이 세계적으로 주목받고 있는 걸까라는 질문에 스스로 답을 내릴 수 있었던 것이죠. 단순히 시간에 맞춰 운행하는 것을 넘어서서 승객 한 명 한 명의 경험을 위해 세심하게 배려하고 있다는 점이 놀라웠습니다. 승객의 안전을 위한 체계적인 시스템은 물론 필요에 따라 자동적으로 다시 열리는 문이나 빠른 대처가 이루어지는 보안 시스템까지 이 모든 것이 일관되게 운영되는 모습을 보면서 한국 지하철이 단순한 교통수단이 아니라 시민의 안전과 편의를 위한 종합적인 생활 인프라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제 한국 지하철에 대한 제 시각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한국에 오기 전에는 일본의 지하철이 세계 최고라는 생각을 당연하게 여기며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고속터미널역에서 시작된 여정은 제가 알고 있던 인프라에 대한 상식을 완전히 뒤집는 경험이 되었죠. 한국이 IT 강국이라는 것은 익히 알고 있었지만 그 기술이 대중교통 시스템에까지 깊이 스며들어 있다는 점은 정말 상상도 못한 일이었어요. 이렇게 혁신적인 기술과 안전관리가 결합된 한국의 지하철 시스템을 직접 경험하니 정말 많은 나라들이 한국의 사례를 배워야 할 이유가 충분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특히 일본은 대도시를 중심으로 오래된 지하철망을 가지고 있는 만큼 한국과 같은 최신 스마트 기술을 적극적으로 도입하는 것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았습니다. 한국 지하철 시스템은 단순히 빠르고 효율적일 뿐 아니라 승객들의 작은 불편과 위협 요소까지도 세심하게 배려하고 있는 진정한 의미의 스마트한 시스템이었습니다. 그날의 경험 이후 저는 한국 지하철에 대한 완전한 확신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한국 지하철 시스템이 세계 최고라는 평가가 단순히 과장이 아닌 현실임을 깨달았죠. 이제 한국 지하철은 저에게 단순한 교통수단 이상의 의미가 되었습니다. 지하철을 통해 한국의 기술력과 세심한 배려를 경험하면서 한국 지하철 시스템의 진가를 전 세계가 주목하고 배워가야 할 가치가 있다는 확신이 생겼습니다. 한국 지하철의 혁신적이고 섬세한 시스템을 경험하고 나서 저는 정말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처음 한국을 방문했을 때만 해도 한국 지하철에 대한 저의 기대는 솔직히 그리 크지 않았어요. 도쿄의 복잡하고 방대한 지하철 시스템에 익숙해져 있던 저는 아마 한국도 비슷한 모습일 거라 생각했죠. 하지만 고속터미널역을 시작으로 서울의 여러 지하철역을 경험하면서 한국 지하철만의 차별화된 강점들이 하나하나 눈에 들어왔습니다. 그 모든 것이 결국 하나의 결론으로 이어졌습니다. 한국 지하철 시스템은 그 자체로 세계가 배워야 할 모범이자 표준이라는 것이었죠. 고속터미널역에서 처음 느낀 점은 공간의 예술이라는 표현이 어울릴 만큼 정교하게 설계된 구조였습니다. 비좁고 복잡한 지역에 수많은 노선이 얽혀 있음에도 이용자들은 간단하게 환승할 수 있었습니다. 사람들로 붐비는 상황에서도 불편함이 없고 동선이 자연스럽게 설계되어 있어 이용객들이 쉽게 이동할 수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운이 좋았던 것뿐이라 생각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이런 배려가 서울 지하철 전체에 일관되게 적용되어 있다는 것을 깨달았죠. 한국 지하철이 단순한 교통수단을 넘어 생활 공간으로서도 손색이 없는 이유를 점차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한국 지하철의 스마트한 시스템과 정확한 시간 관리가 저를 놀라게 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기억에 남는 장면은 자동문이 닫힌 상태에서 제가 가까이 다가서자 다시 열리며 기다려준 순간이었죠. 이 사건은 단순한 우연이 아닌 시스템이 실시간으로 승객의 움직임을 감지하고 반응하도록 최적화된 기술 덕분이었습니다. 열차 출발 시간에 큰 지장이 없는 한 승객 한 명 한 명의 편의를 위해 문을 다시 열어주는 시스템은 한국 지하철의 세심한 배려를 상징적으로 보여주었습니다. 제가 경험한 한국의 스마트 시스템은 일관된 배려를 바탕으로 설계되어 있다는 점에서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와 더불어 지하철 내에서의 안전관리와 보안 시스템은 그야말로 세계적 수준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특히 물건을 두고 내린 승객의 짐을 신속하게 회수하는 과정을 보며 한국 지하철 시스템이 얼마나 철저하게 관리되고 있는지 절실히 느꼈습니다. 한국의 지하철 시스템은 CCTV와 실시간 모니터링을 통해 승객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여 관리되고 있었죠. 작은 물건 하나라도 바로 인식하고 대응하는 시스템 덕분에 승객들은 언제나 안심하고 지하철을 이용할 수 있었습니다. 일본 지하철에서도 보안 관리가 중요시되지만 이처럼 즉각적인 대응과 효율적인 체계를 유지하기란 쉽지 않은 일이죠. 이처럼 안전과 편의를 모두 갖춘 한국의 지하철 시스템을 경험하면서 이제는 일본 지하철과의 차이점이 자연스럽게 떠올랐습니다. 일본의 지하철은 전통적으로 정밀한 시간 관리와 복잡한 노선을 자랑하지만 한국 지하철만큼 스마트하고 직관적인 시스템을 갖춘 곳은 아직 드뭅니다. 특히 승객 중심의 디자인과 실시간 정보 제공, 자동문 시스템 등 한국에서 이미 보편화된 기술들은 일본을 포함한 세계 여러 나라에 도입되어야 할 가치가 충분하다고 느꼈습니다. 또 한 가지 한국 지하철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점은 역 하나하나가 각각 독특한 테마와 디자인을 갖고 있다는 점이었어요. 예를 들어 고속터미널역은 환승 중심지로서 수많은 상점과 연결되어 있어 단순히 환승을 위한 공간이 아니라 쇼핑과 식사를 할 수 있는 생활 인프라로서 기능하고 있었습니다. 이처럼 역마다 문화와 역사를 반영한 디자인 요소들이 포함되어 있어 지하철을 탈 때마다 색다른 경험을 할 수 있었습니다. 지하철 내부의 예술 작품과 조형물은 보는 사람의 마음을 편안하게 만들어 주었고 한국 지하철이 단순한 교통수단을 넘어 시민들이 편안히 쉴 수 있는 문화공간으로 발전해 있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이와 같은 요소들은 한국의 지하철이 단순히 이동의 수단이 아닌 시민들의 일상과 함께 호흡하는 생활의 공간으로 자리 잡고 있음을 보여주는 증거였습니다. 도쿄의 경우 지하철은 이동수단으로서의 역할에 집중되어 있는 반면 한국의 지하철은 승객들의 일상에 더 깊이 스며들어 있었습니다. 이 모든 요소들이 자연스럽게 조화를 이루며 한치의 오차도 없이 작동하는 모습을 보며 한국의 지하철 시스템은 정말 완벽하게 설계되었구나라는 확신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번 한국에서의 지하철 경험을 통해 이제는 확신을 가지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국 지하철 시스템은 세계에서 가장 진보적이고 모범적인 시스템 중 하나입니다. 한국의 기술과 배려가 결합된 이 시스템은 전 세계가 주목할 만한 가치가 충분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특히 첨단화된 스마트 시스템과 실시간 정보 제공, 안전과 편의를 동시에 추구하는 모습은 교통 인프라가 발달한 다른 나라들에서도 반드시 배워가야 할 요소입니다. 또한 이번 경험을 통해 한국의 교통 시스템이 단순히 효율성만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는 점이 매우 인상 깊었습니다. 효율성과 편리함, 안전과 쾌적함이라는 다양한 요소가 자연스럽게 결합되어 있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가치를 하나로 통합해낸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한국 지하철은 이를 완벽히 구현해냈고 그것이야말로 한국 지하철이 전 세계의 모범이 될 수 있는 이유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국을 떠나며 저는 한국 지하철 시스템에 대한 새로운 확신을 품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한국의 지하철 시스템이 전 세계의 표준이 될 것이고 점점 더 많은 나라들이 이 시스템을 도입하고 따라가게 될 것이라는 기대감이 생겼죠. 이 경험은 저에게 많은 영감을 주었고 이제는 한국 지하철의 팬이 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도시의 각 지역을 연결하며 시민들에게 안전하고 편리한 환경을 제공하는 이 시스템은 정말 놀라웠어요. 언젠가 다시 한국을 방문하게 된다면 한국 지하철의 혁신과 따뜻한 배려를 다시 한번 느껴보고 싶습니다. 여러분도 한국을 방문할 기회가 생긴다면 꼭 서울의 지하철을 경험해 보세요. 아마 기존에 느꼈던 교통수단의 개념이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한국 지하철이 보여주는 스마트한 편리함과 정교한 디자인, 그리고 배려 깊은 안전 시스템은 여행객에게도 감동을 선사할 거예요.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누고 싶은 분들은 댓글도 남겨주세요. 한국의 혁신적이고 감동적인 교통 시스템에 대한 경험을 더 많은 사람들과 나누고 싶습니다. 또 여러분이 직접 경험한 한국의 이야기도 들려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이야기를 모아 다음 영상을 준비해 보겠습니다. 한국의 지하철은 단순한 교통수단이 아닌 기술과 배려가 함께하는 새로운 생활 공간입니다. 앞으로도 이곳에서 얼마나 많은 혁신이 나올지 정말 기대됩니다. 함께 지켜보며 더 많은 사람들이 한국 지하철의 진가를 체험할 수 있도록 이 이야기를 나누고 싶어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